보여드릴까요? 이 개체가 이번 이벤트 1등 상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브르 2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난번 3000명 이벤트 드디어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댓글 나온 것들, 지금 써주신 것들, 제가 지금 이거 추첨하기 전까지 써주신 거 모두 다 참고해가지고 전부 다 일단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제 그리고 제가 읽어보고 딱 세 분한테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건 대망의 1등 개체죠. 1등 개체 어디 있지? 지금 이 안에 있어요. 이 안에 있는데, 자, 제가 그럼 댓글을 한번 읽어보고 제가 드리고 싶은 세 분한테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번에는 워낙 참가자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꼼꼼하게 제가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게 얼마나 소중해요. 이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본다는 건 굉장히 뜻깊은 겁니다. 자, 날짜는 최근 날짜 순으로, 자, 3시간 전에 댓글이 마지막이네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일단 목 아프다. 자, 일단 박카스 하나 가져와야겠다. 자, 목이 마를까봐 박카스 가져왔습니다. 박카스. 광고문의 들어오면 완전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오늘의 유튜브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댓글 하나 더 달렸을 수도 있으니 한번 최근 날짜 순으로 한 번 더 바꿔주고 한번 읽어볼게요. 김난희님. 먼저 룰부터 알려드려야겠다. 자, 여기 이벤트 참여 방법. 댓글에 파브르 2세에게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답변도 드릴 거예요. 여기 뭐 써드릴 수도 있고요. 그중 가장 저에게 도움이 된 댓글 적어주신 1등, 2등, 3등 상품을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읽어볼게요. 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주시고 화목하고 즐거운 샵 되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은 분양 안 되나요? 장수풍뎅이 분양하고 싶은데요. 분양? 분양은 언제든 하셔도 됩니다. 자, 파브르 2세님 안녕하세요. 영상 너무너무 잘 보고 있어요. 3000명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늘어나길 응원할게요. 자세히 보기. 저 장수풍뎅이 너무너무 키우고 싶어요. 몇 년 전에 키웠는데 다시 키우고 싶네요. 제가 당첨되면 좋겠네요. 간략히. 자, 와, 벌써 3000명의 구독자, 크흠, 4000명이라 해야 하나? 정말 축하드려요. 항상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감사드립니다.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1등 상품이 너무 멋있어서 참여해요. 현재 대세는 단치죠. 맞아요. 단치예요. 그것도 아주 큰 대형 단치. 이벤트 당첨되면 집에 있는 단치하고 잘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멋있으신데요. 파브리세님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시작을 왕사로 할지 넙사로 할지 단치넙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상품으로 단치넙을 받으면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마님, 안녕하세요. 넓적사슴부가 성장하는 것처럼 사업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 열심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치. 파브르님, 이벤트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벤트 계속 하실 거면 5,000명 단위로 하세요. 5,000명, 와, 일단 5,000명 한번 달성하고 생각해보겠습니다. 하하하. 안녕하세요, 파브르 3세님. 파브르 3세님? 파브르 3세님? 다시 이벤트 참여합니다. 그리고 파브르 2세님. 파브르 2세님? 자, 김지영님. 자세히 보기도 눌러주세요. 아, 뭐지? 아, 댓글 여러 개 다셨네. 아, 댓글 여러 개는 안 되는데요. 3000명 구독자 축하드리고 <clears throat> 저 장수풍뎅이 한 개 주세요. 아, 한 마리입니다. 그래도 하트. 이번에는 우리 아들이 쓰는 거예요. 파브리세님, 저는 4학년인데 동물이나 곤충에 관심이 많아요. 영상도 많이 찍으세요. 파브르님 1등 갖고 싶어요. 뿅. 장지수님, 안녕하세요. 파브리세님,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파브리세님. 저는 파브리세님이 찍으신 사슴벌레에게 물렸을 때 대체를 내려놓으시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사슴, 와, 좀 너무 긴데? 재미있어요, 파브르 2세짱. 감사합니다. 혹시 사회 환경의 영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답글. 김황연님, 고충을 잘 키워요. 아, 고충. 람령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치쿠님, 파브리세님, 곤충 입문을 하고 단친 업사도 입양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래서 단친 업사를 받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구모이 사이트 만드실 생각 있나요? 그럼요, 만들어야 됩니다. 네. 파브르님, 왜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균사에 넣으면 안 되나요? 오, 그러다 보니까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먹기가 힘들어요. 왜냐? 장수풍뎅이는 산소를 되게 많이 필요로 하는 유충입니다. 아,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콘텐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한테 도움이 된 댓글이 많네요. 어떻게 보면. 그쵸? 콘텐츠를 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건 매니아분들이 볼 텐데. 뭐, 이거는 부분적으로 제가 설명을 할 수 있겠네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팁으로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좋은 내용이니까요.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등 상품 드릴게요. 예, 김도현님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김도현님 3등이시고요. 다음 2등을 이제 한번 찾아볼까요? 정기현님, 요즘 들어 곤충에 너무 관심이 간단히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종류별로 사육 방법을 간단하게, 좀 더 제가 간단하게 한번 압축을 해볼까요? 한번 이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를 종류별로 제가 사슴벌레들을 간단하게 한번 진짜 진짜 누구나 키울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예, 이거 하트 드리고 보자. 제가 상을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예, 입문한 사람들을 위해서 종류별로 사육법을. 알겠습니다. 이거 제가 꼭 한번 해볼게요. 일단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여기 정기현님 축하드립니다. 2등 당첨되셨습니다. 복사. 예, 이건 아셔야 돼요. 제가 이 내용이 절대 길다고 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이 내용 하나하나를 다 읽어봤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이게 필요한 내용이 맞습니다. 이 내용들이 뭐 100점은 아니에요. 100점짜리 이 답은 아닌데 어쨌든 제가 본 것 중에선 가장 저한테 유익한 내용이었고요. 제가 이분한테 이 상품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여기 달아드리면 되려나? 여기 답변 드려야겠다. 이상으로 세 분, 김도현님, 정기현님, 하이김님 1, 2, 3등이 발표가 끝났습니다. 제 상품은 아마 다음 주 발송이 힘들 수도 있는데요. 가능하면 다음 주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렇고요. 이거 저장을 해드리고, 그리고 보자. 자, 보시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저는 전부 다 읽었고 답변도 드렸습니다. 이 영상으로도 답변 드리기도 했고 쓰기도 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답변 드린 내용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탁탁 체크하시면 돼요. 벌써 지금 거의 한 4시간 동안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러면 드디어, 오, 저도 목이 아프네요. 목이 다 쉬어버렸어요. <laughs> 그러면 이상 세 분 추첨이 끝났고요. 제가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히든상 하나 드릴까요? 히든 하나 드려야겠다. 이거 그냥 끝나면 재미없잖아요. 히든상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4등 상품은 제가 아무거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면 그냥 아실 거예요. 저도 뭘 드릴지 모르겠어요. 그냥 보내드릴게요. 어느 분을 드릴까? 자, 제가 랜덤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어느 분을 드릴까요? 알아 맞춰 봅시다.
똥댕 농척 척 박사님 가르쳐 주세요. 아, 오경태님 람녕하세요입니다. 제가 사실 오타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아쉽게도 예, 어쩔 수 없네요. 람녕하세요님 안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있는 님 이치쿠님으로 하도록 할게요. 아, 왜냐면 이 김황현님 보셔도 이 내용이 잘 키어요라고 돼 있어요. 아, 아쉽습니다. 이치쿠님 축하드립니다. 4등 히든 상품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원래 4등 없던 거예요. 제가 갑자기 지금 한번 정해봤어요. 자, 댓글 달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딱 붙여놓고, 자, 그러면 이치쿠님이 4등, 1, 2, 3, 4등입니다. 4등은 랜덤으로 제가 아무거나 넣어드릴게요. 물론 선물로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4분 당첨이 끝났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엄청나게 고생고생해서 영상을 한번 편집해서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아, 4,000명 이벤트 설명드려야겠다. 자, 4,000명 이벤트. 4,000명 이벤트 말씀드려야겠네요. 자, 보자. 뭐야, 벌써 4,100명이야? 자, 여기 이거 보시면, 자,
<clears throat>
여기 있죠?
안녕하세요. 파브르 2세입니다.
예, 파브르 2세죠? 여기 4,000명 이벤트 글이 또 있어요. 벌써 4,000명이 돼가지고 5,000명이 되면 마감하는 이벤트예요. 벌써 조회수 2,500이야? 댓글 149야? 와, 큰일 나겠네요. 어쨌든 여기다가 내용을 적어주세요. 아무거나 또 쓰시면 됩니다. 저 주고 싶은 분한테 이거 딱 보고, 아, 주고 싶다 하면 딱 드릴 거예요. 자, 이것도 3명 뽑는 거고요. 그럼 여기 많이 또 참여를 해주세요. 당첨 안 되셨더라도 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안녕.